안녕하세요. 운뽀TV입니다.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4차, 그러니까 그랜드 센텀이죠. 청약 넣기 전에 이거 한번 필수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이제 넣으실 양주시 거주하시거나 의정부나 특히 뭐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이미 분양가 알고 계시죠. 그래서 동호수 배치도 어디 청약 넣어서 당첨되면 좋을까, 그리고 평면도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이런 정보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양가 분석은 이 영상에서도 해드릴 건데 조금 뒤로 미루고 평면도 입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지금 덕계역의 한신더휴 포레스트가 또 수의계약을 하고 있는데 여기 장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2027년 12월까지 계약금 500만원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한시적 혜택이긴 한데 원래 1000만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대광 로제비앙도 들어가는 게 2, 3천만원씩은 계약금 5% 들어가잖아요. 제일풍경채도 그렇고요. 덕계역도 개발이 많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현금력이 약간은, 그리고 실거주 신축 아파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한 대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대광 로제비앙 얘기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동호수 배치도를 보자 이거죠. 자, 그러면 제가 이 나침반을 크게 해놨습니다. 남이고 여기가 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남동향, 여기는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총 4개 호실로 돼 있고, 입지 가치 같은 경우는 어떻죠? 이렇게 1호선이 이렇게 지나가면 덕정역이 이제 GTX-C 노선 이제 종착역으로서 이쪽에 하고, 회천중앙역이 언제가 지금 개통 예정에 있죠? 아직 이게 뚫린 노선이 아니잖아요. 덕계역하고 덕정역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생기는 이 회천중앙역은 지금 27년 12월 정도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입주 시점이랑 맞춰 거의 비슷하게 해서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개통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걸어서 갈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초등학교도 있잖아요. 초등학교도 입주 전에 개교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바로 봤을 수 있는 거의 초품하네요. 그리고 입지 자체는 상당히 우수하죠. 중심상업지도 걸어갈 수가 있고, 뭐 여기 고교도 예정돼 있고 유치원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회천중앙역이 여기니까 이 회천중앙역을 통해서 GTX 나중에 개통 예정이지만 GTX라든지 1호선 타고 밑으로 내려가고 또 7호선으로도 환승도 가능하고 서울도 빠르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상당히 지금 실거주는 다 여기 회천중앙역 그랜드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봤을 때 동호수 배치도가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돼 있었잖아요. 아까 평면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남서향, 남동향 이렇게. 그러면 여기로 요걸 제가 이렇게 대입을 한 거예요. 여기 평면도를 요 입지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걸 좀 이렇게 휘어줘야 됩니다. 이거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토지 이 필지에 맞춰가지고 하다 보면은 나침반이 이렇게 변해요. 그래서 이게 남동이고 이게 남서잖아요. 그러면은 요 동이 1, 2, 3, 4, 5, 6, 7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잖아요. 반시계 방향으로 동이 설정이 돼서 여기서부터 1동인데 요렇게 보면은 요쪽 라인들이 말이죠. 이제 남동향인데 조망이나 이런 건 좋을 거예요. 여기 아직 미개발 지역이고 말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택이 생기잖아요. 여기도 주택이 생기고 여기 대광 로제비앙 3차가 있기 때문에 요쪽 라인은 이제 3차에 좀 걸리는 거죠. 걸릴 수밖에 없다. 남서향이지만 요쪽 동들은요. 그렇게 보셔야 되고, 이거는 이제 준주거지역으로 돼 있지만 이게 상가 건물이 제가 몇 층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한 대충 한 5층까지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저층은 여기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1조나 채광, 1조 채광에서 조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쪽 저층들은. 그런 측면을 보셔야 되고, 여기 로제비앙이 껴있고, 반면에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여기 초등학교가 있잖아요. 초등학교 유치원이 있기 때문에 뻥비가 나올 수가 있다. 저층도. 이렇게 보셔야 돼요. 초등학교 유치원은 최상위 해봤자 3, 4층? 그 이하로 짓잖아요. 2, 3층 짓잖아요. 대충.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가장 지금 그래도 view나 이런 뭐 조망이나 이런 게 앞으로도 좀 좋을 것 같은 거는 요쪽 라인이나 요쪽 라인, 요쪽 라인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덕계천이나 이쪽 라인으로는 조망권이 아주 잘 나올, 앞으로도 계속 말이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회천지구는 이쪽에 이렇게 방음벽 설치들이 많이 되고 있어요. 방음벽. 여기는 이제 방음벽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방음벽이라든지 이런 소음이나 도로 소음 이런 측면을 좀 바라봤을 때 경관 녹지가 좀 부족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좀 소음에 대한 그 방어가 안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방음벽을 많이 설치하는데, 이쪽 라인은 조용할 거 아니에요. 여기 덕계천도 있고. 그래서 이쪽이 좀 선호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확실히 이렇게 제가 떼서 보면 요렇게 여기 406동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 406동이. 그래서 요렇게 빠지면은 이제 A, B, C 이제 차이점이 이제 보입니다. 요걸 기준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C 타입부터 말씀드릴게요. C 타입의 장점은 침실, 작은 침실 두 개가 남서향을 바라보고요. 남서예요, 남서. 이게 남서고, 거실이나 안방은 남동을 바라본다. 그래서 1조 채광 측에서는 양쪽에서 다 아침에 해가 들어오고 저녁 때 해가 지기 때문에 이런 장점을 가져갈 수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환기가 안 된다, 이런 게 좀 단점이잖아요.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좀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A타입 같은 경우나 B타입은 다 아주 일률적입니다. 이거면 남서향, 다 침실들이. 이쪽이면 다 남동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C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406동에 이 84C 요 라인 되면 참 좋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저는 판상형도 그렇고 주상복합을 좀 좋아하니까 이런 타워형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쪽 라인 C타입도 고층 당첨되면 좋을 것 같고요. 84A 이렇게 해서 요쪽으로 view를 생각한다면 요렇게 요쪽 보면은 참 동호수 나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남동향보다는, 남동향이 뭐죠? 아침에 이제 오전에 해가 떠가지고 오후 한 3, 4시쯤 전까지 해가 들어오다가 이제 저녁 때 안 들어오잖아요. 남서향이 이제 오전에 해가 안 들어오다가 이제 오후부터 저녁까지 은은하게 쭉 해가 들어오는 게 남서향이잖아요. 그래서 남서향으로 봤을 때는 여기 A타입 여기 들어가면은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저는 요쪽 이 두 개 동이 당첨되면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그래서 분양가를 보면은 뭐 청약을 넣을까 미분양으로 줍줍할까 이런 고민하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여기 로제비앙 4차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실수요들은 지금 여기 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양주에서 여기 실제 거주하실 분들은 여기 넣어야겠다 하고 뭐 풍경채라든지 덕계 환신도 안 하고 여기 기다리셨을 텐데 뭐 여기는 지금 실수요로 청약 넣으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계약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계약이 뭐 완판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좋은 동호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 넣으려면 청약통장에 조금 소진을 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특별 공급은 좀 고민해 보세요. 제가 봤을 때 특별 공급에 지원하면 거의 100% 당첨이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지만 특공이 미달나면 특공 넣은 사람들은 다 당첨되고 특공은 한 번의 기회밖에 없기 때문에 좀 신중하시고 뭐 일반 공급만 특별 공급 하나 일반 공급 하나 넣을 수 있잖아요. 일반 공급만 넣으시는 방법도 방법인데 뭐 이거는 고민 많이 해보세요. 계약 조건은 계약금 5%, 중도금 60%, 이자 후불제, 잔금 35%고요. 자, 2차 계약금 5%는 이거는 이 잔금으로 유예를 해주니까 뭐 이건 생각 안 하셔도 되고 계약금 5% 요 두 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 그러면 필요한 금액이 한 2,100만 원 정도 돼요. 이 금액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요즘에 불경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최근에 지금 계약금 500만 원으로 입주 27년 12월까지 하는 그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있잖아요. 그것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세요. 자, 분양가는 4.26억에서 4.86억, 발코니 확장비 600에서 780만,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는 84 기준 5.17억, 5.5억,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아까 그 타입, 그 좋은 동으로 당첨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도권 누구나 다 지원 가능하고 양주시 1년 이상 우선 공급, 경기도 6개월 이상 수도권입니다. 지난번 제일풍경채도 봤지만 양주로 다 채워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타 지역에서 찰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봐서 뭐 특별공급 개시 청약 요건 뭐 이런 것들 봤는데 1순위 청약 1순위로 돼 있네요. 청약은 이제 내일이잖아요. 그래서 특별 월요일 1순위, 2순위, 2순위까지 무조건 넣고 미달날 수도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4월 29일이고요. 그 뒤로는 이제 선착순이나 이제 줍줍 나오고 이제 뭐 선착순 수의계약 뭐 이렇게 가겠죠. 자, 이렇게 특별공급 보고 특별공급에 넣을지 안 넣을지는 조금 고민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로제비앙 그랜드센터 문의도 주시면은 상세하게 청약 상담이나 미분양 뭐 이런 것들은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터 뭐 커뮤니티 시설도 무난합니다. 요즘에 아파트 뭐 커뮤니티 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여러모로 지금 실거주 수요로 많이들 볼 아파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가 만약에 이제 무순위 줍줍이 나오게 되거나 선착순 수의계약이 나오게 되면 제가 영상에 말씀드릴 거고 안내도 드릴 건데, 관심고객 등록은 유튜브 본문 내용 링크로 등록이 가능하고요. 유선으로 연락을 주셔도 안내, 청약이라든지 궁금하신 거 어떤 것이든 연락을 주세요. 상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